쿠니모토는 어느 나라 선수인지 아시나요?
그거는 저 네덜 네덜 네덜란드 쪽.
예. 정말 우리 무주군을 잘 이끌어가고 계시는, 예, 자, 우리 황인홍 군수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자, 우리 군수님, 예, 많은 전북현대 팬 여러분께, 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전북현대가 우리 전라북도를 너무 돋보여주고 진짜 너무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전북현대는 영원히 잊지 못하고 또 올해도 꼭 일 등 해줬으면 고맙겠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군수님, 제가 이제, 어, 만나러 온다고 해서 제가 여러 가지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네네.
아, 우리 군수님께서 전북현대에 요즘 관심이 많으시다.
네.
가장 또 기대되는 경기가 있다고 하시거든요.
네네.
어떤 경기입니까?
저는 우리 전주에서 하는 것보다 울산에서 할 때가 제일 좋았어요.
네. 아, <laughs>
근데 그때가 이제 우리가 승부를 가름나는 날이라 그래서 이게 일 등이잖아요.
네네.
일 등.
그렇죠.
근데 이겼단 말이에요. 예, 그래.
예.
그때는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야, 이럴 때도 있구나.
아, 네.
현대 때문에 전라북도가 빛이 나는 것이다. 그래, 그래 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럴 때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현대자동차의 어, 한 트럭 공장의 한 열 대 라인 정도는 아, 무주군으로 와야 되지 않냐.
네. 네. 와야죠.
아,
근데 뭐, 완주에 있어도 우리가 막 많이 팔아주면 됩니다.
<laughs> 네, 많이 팔아주면 됩니다.
네, 그럼, 그럼.
예, 역시 아, 일 톤 트럭은 현대포터입니다.
네.
포터 아닙니까? 포터.
군수님께서 이렇게 우리 전북현대를 또 생각해 주시고 아껴 주시는데, 저 궁금한 게, 아, 군수님의 축구 실력은 어느 정도 됩니까?
네. 저는 이제 시축도 잘하지만은, 근데 옛날에는 축구를 많이 했는데 요새는 이제 타치면 안 될까 싶어서 <laughs> 잘 안 합니다.
네. 네. <laughs> 아, 아, 요즘 이제 운동으로는 살짝 끊으셨고, 그러면 전북현대 선수 중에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누구세요?
예. 이제 은퇴한 이제 우리 이동국이 제일 좋아하고, 어, 제일 좋아하고.
아, 예.
이범영인가? 어, 그것도 괜찮고. 이성기도 잘한다고 또.
아, <laughs> 이승기 선수도.
예? 이성기. 예.
아, 제가 보니까 원래는 이동국 선수만 좋아했는데 이제 은퇴하니까 여, 여러 가지에다 다리를 좀 얹히는 것 같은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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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아해야 되는데, 요새 박지성이가 또 온다고 그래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laughs>
또 K리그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저에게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작년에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무주군의 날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좀 아쉬운 마음에 저희가 작년에 이렇게 또 무주군에서 매년 후원을 해주셔서 그 힘으로 K리그 트로피와 그리고 에프에이컵 트로피를 가지고 직접 무주로 찾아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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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지자체 우리 군수님과 시장님들께서 저하고 게임을 했는데 어, 제가 그 진 거는 이제 정읍 시장님한테 한번 졌어요.
네, 네. 야, 예,
그 이후에 이제 뭐 고창 군수님, 부안 군수님, 예, 제가 이겼고요.
예.
아, 오늘 무주 군수님을 이기러 왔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어떤 게임이냐? 아, 바로 빙고 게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여기 보면은 예, 가로 세로 스물다섯 칸에 단어를 넣는데 오늘 제시어는 전북현대 선수들의 이름, 나머지 반절은 우리 무주군의 뭐 명소라든지 아니면 특산품, 예, 무주군과 관련된 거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몇 개 적어야
아니 빨리 적어요. <laughs> 아, 지금 컨닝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예?
네.
선생님, 이거 보시고 쓰셔야 돼요.
예.
네.
이 중에서.
제, 네.
아, 또 좀, 품목도 적어야 되는데.
가로 세로 대각선 상관없이 세 줄 빙고 나오면 네. 이기는 거고요. 제가 만약에 지면 예, 군수님께 드릴 선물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응, 응, 응.
예, 군수님은 만약에 군수님이 졌다 그러면은 어떻게 어떤 선물을 한번 우리 팬들에게 지금 느낌이 아, 지지 않을 것 같다.
선물 좋은 거 줘야지, 뭐.
그냥 무조건 내가 이긴다 이런 느낌인데. 네.
내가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자연스럽게 져주는 맛도 있어야지.
네. <laughs>
<laughs> 예.
아니 그냥 그러지 마십시오. 아, 최선을 다해서. 예, 게임은 게임이니까.
알았어. 아, 최선을 다해야지.
예, 예. 만약에 오늘 군수님이 지시면 예, 우리 전북현대 팬분들에게 어떤 선물 한번.
천마 있겠어.
이거 어떤 맛있니?
그, 저, 혈액순환은 최고야.
아, 혈, 제이피가 오늘 무주군을 상대로 천마 선물을 예, 획득해서 아, 우리 팬 여러분들 부모님께 효도 선물로 아, 천마 드리는 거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제이피가 졌다, 아, 여러분 돈으로 사시면 됩니다.
예.
자, 먼저 공격을 날려주시죠. 첫 번째 어떤 걸로 갑니까?
예. 나 저, 뭘, 뭘로 할까? 관광지로 해야지, 관광지로. 칠연계곡.
저는 없는데.
없어?
제가 칠연계곡이 어디 있는지 심지어 압니다. 아, 안성에서 예, 저 무주 산 쪽 방향으로 들어가면 있잖아요.
안성. 예, 예.
그런데 제가 안 적었네요. 네. 그렇다면 저도 이 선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구스타보.
없어, 없어, 없어. <laughs>
구스타보가 누군지는 아시죠?
알죠, 알죠. 외국 선수 알아.
예, 예. 이번에 군수님 또 공격해 주시죠.
설천봉 있어요, 설천봉?
예, 여러분 아무래도 천만 원 여러분들 돈으로 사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예. 어, 저는 이번에 구스타보에 이어서 쿠니모토.
아, 그래.
<laughs> 쿠니모토는 어느 나라 선수인지 아시나요?
그거는 저, 네덜, 네덜, 네덜란드 쪽.
자, 이번에 군수님.
어. 머루와인 동굴.
저기 머루 와인은 되나요?
완이 틀리지.
아, <laughs> 아 이거는 왠지 군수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동국 선수.
머루와인하고 더 틀리지.
예.
이런 선 있어요.
예. 아, 있으시죠? 아, 예. 자, 이번에
어사길.
아. <laughs> 아니, 어사길이요?
예.
아, 없습니다.
우리 구천동 어사길 얼마나 좋은 줄 알아요?
에,
우리나라 잘 백 대에 들어가, 백 대 사에 들어가 있죠.
한국도로공사에서 선정한.
아니야, 도로공사가 아니고 관광지 선정.
아니에요? 그 길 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갑니다. 이재성 선수 가겠습니다.
아, 이재성이 안 적, 안 적었네. 안 적었어. <laughs> 나도 김보경 선수.
김보경 선수.
안 적었네.
어?
안 적었지?
나 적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나, 나도, 나도 동그라미야?
김보경. 갑니다. 저는 이승기 선수 갑니다. 저는.
아, 이승기 있지, 이승기.
예, 작년에 이 에프에이컵 결승 이 차전에서 두 골을 몰아넣으며.
어, 어. 이, 이승, 이승기 있어, 있어, 이승기 있어, 있어, 있어.
아, 있어요?
옥수수, 옥수수.
아니, 개인적으로 군수님 농사 짓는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옥수수?
아니요, 우리 저 대학 찰옥수수 참 좋아요.
아, 대학 찰옥수수.
끝내줘. 최고 맛있어, 옥수수.
그렇다면 저는 김상식 감독.
저, 안 적었네.
<laughs>
<laughs> 무주 어죽 먹어봤어요, 어죽? 어죽.
점심에 먹었습니다.
어, 그 어죽, 어죽.
<laughs> 어죽.
아, 어죽. 아, 아. 이범영 선수.
이번은 없어. 없어. <laughs> 아, 범영아 미안하다. <laughs> 자, 그렇다면 일류첸코.
없어요. <laughs>
<laughs> 저는 벌써 한 줄 빙고 됐어요.
아, 큰일 났네, 이거.
그렇죠. 작전을 잘 짜셔야 돼요. 자, 군수님 어떤 거 가시겠습니까?
천마.
<laughs> 저는 천마 있지요. 예. 근데 무주 천마가 많이 유명한 것 같아요. 어.
천마같이 또 좋은 게 없어요.
아,
혈액순환에는 천마가 최고다. 편두통도 최고고. 지금 천마같이 좋은 게 없습니다.
무주 군수님 이겨가지고 천마를 음. 여러분께 꼭 선물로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저죠. 한교원 선수 가겠습니다. <laughs> 예.
한, 한견서도 없네. <laughs>
한교원 선수가 작년에 전북현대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예요.
아.
예. 군수님, 저 두 줄 빈 거예요.
아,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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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산채 정식 있어, 산채 정식?
있습니다.
아, 아 나도 두, 나도 두 줄 빈 거야.
<laughs> 네. 아, 두 줄 빈 거예요?
예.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든 이겨야 되는데 우리 팬들을 위해서. 이용 선수 가겠습니다.
이주용 선수.
구천동 있습니까?
그초도 안 적었네.
<laughs> 구천동 빙고!
<laughs>
구천동을 어떻게 군수님 안 적으셨네요.
아니, 이제 의사길이나 뭐 덕유산이나 다 구천동에 있는 거라.
네. 사실은 우리 예전에 전북현대 김한원 선수라고 있었어요. 이 김한원 선수가 바로 아시죠?
어,
우리 무주의 무풍면.
없어.
네, 우리 그 출신의 어, 선수인데 지금 아 <laughs> 게임은 게임이니까요.
우리, 우리 후배야.
자, 우리 약속하신 대로 어, 우리 군수님께서 전북현대 팬분들을 위해서 천마 예, 저기 선물로 주시겠습니까?
예. 한번 천마 이렇게 해서 많이 줘야지 뭐. 걱정할 거.
무주군으로 삼행시를 예, 재밌게 지어주시는 세 분 어떻습니까? 저희가 예, 자, 우리 무주군 세 글자로 예, 재밌게 삼행시를 지어주는 세 분께는요, 혈액순환에 정말 좋다는 우리 무주의 천마를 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요한 거는요, 예, 여러분들 나는 혈액순환이 잘 된다 그러신 분들은 예, 이 선물을 부모님께 예, 꼭 전달하셔도 되고, 아, 천마 먹고 싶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육십 퍼센트 생산지 바로 무주 천마를 여러분들 꼭 구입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오늘 군수님하고 대결을 했는데, 아, 군수님 뭐 또 일부러 이렇게 또 예.
제가 또 이제 방, 내, 내 방이니까 또 내가 저주해야 되는 거 <laughs>
네. <laughs> 무주군에서 매년 우리 전북현대를 위해서 후원을 해주시잖아요.
네네.
감사하고, 어, 이십일 년도에도 전북현대를 좀 후원해달라는 마음으로 예, 저희가 군수님 이름을 예, 이 이십일 년도에서 이십일 번으로 저희가 좀 적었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이십일 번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해서 아, 꼭 어, 올해에도 우리 전북현대가 우승할 수 있도록 군수님 많은 예, 응원 예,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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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군수님의 이 정말 어, 행복한 표정을 보니까요, 무주가 얼마나 행복하고 그리고 살기 좋은 곳인지 저희가 느낄 수가 있고, 우리 전북현대도 그 좋은 기운을 받아서 올해 또 많은 트로피를 들어 올릴 것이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네. 자, 그러면 자, 마지막 클로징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오렐레, 오, 오렐레, 오, 오렐레, 오, 오렐레.
어, 어, 렐레, 어, 어, 렐레, 어, 어, 렐레, 어, 어, 렐레. 예.
끝!